제가 오리온 후레쉬베리 멜론 맛을 샀습니다. 이거는 수박 초코파이보다 좀 나을 것 같아요. 약간 메론빵 같은 느낌 아닐까요? 멜론 농축액이 들어있는데 그거는 알겠거든요. 근데 산딸기 퓨레도 들어있어요. 그 둘의 만남이 왜 이루어졌을까요? 뒤에 보시면은 이렇게 이 후레쉬베리 멜론 맛을 이용해서 빙수를 만들어 보라고 써있어요. 그래서 얼린 우유랑 연유랑 섞어가지고 한 다음에 위에다가 이거를 올려보래요. 그 정도 자신감이면은 굉장히 멜론 맛이 강하다는 얘기인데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아, 근데요. 네, 뜯으면서 말해야겠다. 제가 저는 멜론 알러지가 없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왜냐면은 멜론을 먹더라도 한 조각만 먹고 멜론 향이나 맛이 들어가 있는 거 뭐 그렇게 많이 안 들어가 있잖아요? 제가 여행 가가지고 어, 잘못 뜯었다. 멜론 빵을 먹었거든요? 그래서 어, 너무 맛있는 거예요. 엄청나게 막 진한 멜론 거의 막 세 개를 농축해 놓은 것 같아서. 근데 먹고선 입이 퉁퉁 부어가지고 이러고서 <laughs> 하루 종일 어? 이거 아닌데 왜 그러지? 이러고 맛은 있었는데 굉장히 입술이 아팠던 기억이 있습니다. 아무튼 그래요. 이거 잘못 뜯어가지고 지금 고정이 안 되거든요? 자, 이것도 이렇게 되게 이쁘죠? 디자인이. 솔직히 이것만으로도 좀 약간 기분이 좋아지는데 좋습니다. 어? 멜론 도라야끼 같이 생겼어요. 멜론 팬케이크 같고요. 그 수박 초코파이보다 훨씬 호감 가는 비주얼입니다. 향은 그 익숙한 멜론 향이 나고요. 아마 메로나랑 비슷한 느낌이라고 하시면 하면 이해가 되실 겁니다. 되게 말랑말랑하고요. 반으로 잘라볼게요. 살짝 노란빛 나는 잼이 들어있어요. 이거 먹어보겠습니다. 이게 수박이지.
얘 멜론 아닌데? 근데 나쁘지는 않아요. 근데 좋지도 않아요. 그 멜론빵을 먹으면 이렇게 되게 향긋한 멜론 냄새가 나잖아요. 기분 좋은 그게 아니고 얘가 어떤 느낌이냐면 음, 나는 난 멜론일까 아닐까? 나는 수박일 수도 있고 나는 멜론이다! 약간 이렇게 열받는 맛이에요. 산딸기 퓨레 어디 갔죠? 그 흔적을 찾을 수가 없습니다. 어, 제가 특기가 있어요. 도라에몽 성대모사입니다. 이게 도라기 같이 생겨서 생각이 났는데 만약에 도라에몽한테 이 멜론 도라기 같이 생긴 이 후레쉬베리 멜론 맛을 줬다고 생각해볼게요. 그래서 진구 같다고 와가지고 도라에몽 항상 너의 헌신에 고마워. 그래서 오늘 좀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어. 멜론 도라야키야. 이러면서 딱 주면 도라에몽이 어 이게 아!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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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야. 어, 고마워. 지금 나를 살해하려는 거냐?
화를 낼 것 같아요. 죄송합니다. <laughs> 제가 원래 도라에몽 성대모사 잘하는데 약간 무대 공포증이 생겼나 봐요. 이게 적다고 생각했어요, 처음엔. 이게 지금 오천 원이 넘는데 열두 개밖에 없잖아요. 근데 이게 되게 많은 거더라고요. 근데 보면은 이제 너무 많다고 느껴지는 그런... 그리고 이거 지금 제가 막간을 이용해서 멜론 후레쉬베리 쌓기를 하겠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거는 한 손만 이용해서 하겠다는 겁니다. 테이프 안 붙였습니다. 편집. <laughs> 오늘 이렇게 오리온 후레쉬베리 멜론 맛을 먹어봤는데요. 그 먹방 유튜버 분들이 얼마나 힘든지 알 것 같고요. 저는 그냥 일개 이상한 애로서 그냥 앞으로 재밌는 거 많이 보여드리겠습니다. 안녕.